자, 얘들아, 164번을 보자. 164번은 다항식 px에 대하여 라고 했고, px의 제곱은 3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얘로 나누어 떨어진대. 그러면 몫이 있을 거야. 뭐 이렇게. 그 다음에 그 몫을 qx를 하자. 그 다음에 px를 x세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눈, 우리 인수분해를 미리 좀 해볼까? 이렇게 인수분해를 좀 해놓고 나니까 이게 뭐 공통인 게 좀 보이긴 해. 자, 나눈 나머지가 얘다. 몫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? 뭐 q1x, 그 다음에 나머지가 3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래. 그래서 q1을 구해봐 라는 게 문제지. 그러면 이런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. 뭐냐면 생각 한번 해봐. 어떤 식을 제곱을 했는데 거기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 포함되어 있단 얘기는 px에도 역시 뭐가? Px도 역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겠지. 얘를 제곱을 하면 물론 qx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이런 게 하나는 더 들어있을 거거든. 생각해봐봐. Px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 없었는데 이걸 제곱한다고 얘가 갑자기 툭 생겼을까? 그렇지 않겠지. 그 말은 px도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을 인수로 가지고 있다는 얘기. 그 말이 무슨 말? Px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. 맞아 얘들아. 그렇단 얘기는 고까지 판단이 됐다면 이후에는 상당히 수월하지. 뭐냐면 얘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은 가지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나누어 떨어질 거. 그 다음에 얘가 역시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로 나누어 떨어지려면 여기 있는 분자는 반드시 뭐가 돼야 돼? 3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 될 수밖에 없지. 여기에 뭔가 찌끄레기가 붙는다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로 나누어 떨어지지 않을 테니까. 이해하니 얘들아? 아, 그래서 요거는 계산이 복잡한 문제보다는 차분하게 요것에 담겨있는 아이디어를 좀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네. 얘가 얘가 돼야 돼. 아, 그래서 A는 3이고 B는 3이다. 이렇게 될 거야. 되겠니 얘들아? 자, 그래서 일단 구해놓은 거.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될 여기서 이제 한번 볼 거야. 물론 여기서 이제 힌트를 얻어봐야 될 건데 Q1을 구해야 되거든. Q1. 그러면 이 식에다 x1 넣어봐야지. P1의 제곱은 1 넣으면 얼마야? 3, 9, Q1. 그럼 나는 Q1을 구해야 되니까 뭐만 알면 돼? P1만 알면 그거 제곱하면 되는 거잖아. 맞아? 자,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구해볼 거야. 요 식에다가 x에다 1을 한번 넣어보는 거지 뭐. 그럼 뭐가 돼? P1은? 얘는 전부 0 되고 여기다가 1 넣으면 뭐가 돼? 1, 1, 1 하면 9. 됐네. 아, 그럼 9의 제곱은 9 곱하기 Q1 이렇게 되겠어? 그래서 Q1은 9야. 이렇게 될 거야. 계산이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니지 얘들아. 잘 정리해 둘 수 있도록 하자.